에이.
가자. 지우야 보고 있냐?
다섯, 여섯.
네.
지우야 해바라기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
보고 있어요.
보고 있습니다. 저 7장
선플라워.
너 잘 쉬었어 그냥 이렇게?
남았습니다.
아니요.
뭐 하고 쉬었어?
아니요. 하루밖에 없어서 잘 못 쉬었습니다.
배그했죠.
가만히 누워있으면 돼. 잘 쉬는 수류탄 게임이야?
수류탄 던지고 놀았어요.
배그했냐?
중국인 애들이 저한테 이상하다고 막 욕하던데 저한테.
아, 새해예요.
그게 뭐야?
이지운 거?
어?
아, 새해에 뭐하고 놀았냐고요?
아니야.
아니면 방학 때요?
뭐 했어? 1월 1일 날 뭐 했어?
아, 나도.
1월 1일에요. 저 놀러 갔죠.
오, 부럽다.
난 그냥 집에만 있었는데.
난 론도에서 놀았는데.
이게 야 그게 짱이지. 가만히 나오기 새끼. 거북이처럼.
저는 나가고 싶었어요.
저도 집에서 게임하려고 그랬는데 애들이 불렀어요.
거북이처럼. 아 그래? 인기남이다 이 말이지.
부럽.
자 간다. 인기 있어도 좋겠다잉.
감사합니다.
<laughs>
자 갑시다.
경준이 보고 싶어.
와우, 여러분 여기 누구의 현대, 조선, 고조선.
바로 그냥 현대.
바로 현대. 현대는 모든 걸 다 드러내놓고 있어, 안 드러내고
이거거든.
안
있어?
안 드러내고 있다.
드러내놓고 있어요.
드러내놓고 우리가
진짜 싸가지 없다.
바로 이거거든.
드러내놓고 있지 않으니까 그걸 밝혀내야 된다 이 말이죠. 되고 있냐?
땡, 땡.
오케이.
그래서 그 녀석이 밝혀내는 그 비밀의 열쇠 마이너스
마이너스 2a분의
2에
2a분의 b 이렇게 마이너스 2
b.
1이 아니라 마이너스 2의 분의 B.
a분의 b다 이렇게 되는 거야.
거기까진 구했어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여기 이게 마이너스 2지.
네.
네.
마이너스 2가 뭔 뜻이야?
꼭지점의
꼭지점
그래.
x좌표.
x좌표가 마이너스
그렇지. 그거다 이
네, 저걸
2다.
말이지.
대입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
그러니까 여기 딱 여기 딱 되잖아. 자, 이 y값이 알고 싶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계산하면 뭐가 돼요? y값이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걸.
마이너스 1이래요.
4 마이너스 8 오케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는 걸. 지우야 되고 있냐?
네.
자, x 이제 여기 이 녀석을 여기 있는 점들을 다 어떻게 한다고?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다고 했잖아.
뜯어서 옮기기.
그냥 뜯어서 옮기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2가 어디로 가버리는 거야?
마이너스 3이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여기 이거는 손댔어 안 됐어?
안 됐어요.
안 손댔어요.
안 됐잖아. 그냥 뜯어서 쫙 이렇게 옮기는 거죠.
아, 추워.
뭐야? 뭐야 지금 나 왜 이래?
왜 이래요?
왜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2가
저기 지난다고요.
꼭지점이 아니잖아. 꼭지점이
그니까요.
지난다고요.
아니잖아요, 쌤.
아
네.
Are you kidding?
정신 차려.
Attention.
정신 차리고 있잖아요. 쌤 빼고.
꼭지점을 하면 우리 다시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예.
꼭지점을 하면
꼭지점으로 하면 뭐라고요?
꼭지점으로 가야죠.
어디로 가야 돼? 조선시대로 가야 돼? 고조선으로 가야 돼?
바로 그냥 조선.
조선.
조선 가네. 조선. 조선 또 구경하러 가야지. 꼭지점을 하면 조선으로 가는 거지.
오케이.
머리통이 얼마야?
1.
1.
그렇지.
그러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0이 돼야 되잖아. 그렇지. 마이너스 1이다. 주위에 이거 조선 돼야 안 돼.
됐어요.
좋다.
여기까지는 되는데
또잉.
근데 이 녀석이 어디 지난다고?
그거부터 안 돼요.
2,1을 지난다고 했잖아.
대입.
예.
네.
여기다 2를 넣었을 때 y값이 얼마냐?
아, 제가 아까 마지막에 저기 플러스 3이 나왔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왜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계산도 중요하다 이 말이야. 답은 그래서 4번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나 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로 식 다시 만들었는데.
그러지. 우리는 현대인이니까 타임머신 개념 알아 몰라?
현대로.
모르겠습니다.
알고 있잖아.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지.
바로 그냥 타임머신.
타임머신이 아직 개발이 안 됐잖아.
타임머신, 타임머신, 저 타임머신.
만들 수 있어. 돈이 없을 뿐이지.
아니야. 만들 수 있다고?
그러니까 개발이 안 됐다고.
어떻게 만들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야,
바로 그냥 아인슈타인.
수율은
언젠간 만들 수 있겠지.
타임머신 개발되면 우리 뭐 해야 돼?
네?
뭐 하긴요. 돌아가서 그 로또나 주식 사야죠.
야, 하수, 하수.
로또나 주식 사야죠.
네?
어, 예.
그럼 뭘 해야 돼요?
아니지. 바로 그냥 그 영국처럼 산업화 바로 시전하는 거지. 재밌잖아.
아니, 유튜브나
너보다 로또가 나와.
야, 무슨 주식 사야 되냐?
넷플릭스까지.
네, 바로 그냥 비트코인.
네?
<laughs> 한 단 위네.
비트코인 괜찮다.
어, 한 단 위구나. 아,
아니면 그냥 애플을 설립해버리죠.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나
<laughs>
야, 뭘 설립하는 거야, 설립.
그 애플 그림 미리 그려가지고 초상권 내가 가지고 아니 저작권 내가 갖고 있는 거야.
일론 머스크 뺨 때리죠. <laughs> 초상권이 왜 있어? 그러니까.
아, 그러네. 나 옛날에,
쌤 그건 쌤 이거 방금 푼 문제인데요?
아, 그러냐?
그럼 다 오렌지한 회사가 나오면 재밌겠다.
아, 이게 명확하네, 여러분. 뭐, 타임머신 다음 뭐 해야 될지 명확하네. 좋았어.
아니 쌤 그거
하고 오징어 게임
아니, 쌤
방금
내가 먼저 할 거야.
이거 했어요.
찍으셨다니까요?
아, 했냐?
네.
<laughs> 쌤.
쌤 그거 세 번 찍으셨어요 지금.
도루.
아, 그래. 정신 차려.
오케이.
5번.
오봉수.
5번. 에?
여기 어디 있냐? 뭐야, 이거.
민서가 입냄새 나.
서로 다른 두점에서 케이크.
그건 좀 양치하고 왔는데.
뭐? 뭐? 뭐?
그거 사실 쌤이 냄새.
집중하고 있냐?
아니요.
야, 이거 1번하고 2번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뭘로 풀어야 될까?
에? 바로 그냥 1번 가죠.
1번.
2번으로 가?
성실 프렌드 하죠.
간다.
1번.
1번?
네.
얘들아, 1번은 제대로 푸는 거고 2번은 4파로 푸는 거니까 당연히
바로 그냥 48
아니야.
2번이지.
1번은 방정식이고 2번은 함수야.
시전하죠. 2번 하죠.
2번?
집에 가죠.
1번이요.
집에 가죠.
아니, 함수?
응?
방정식 풀어?
1번.
함수로 하죠.
방정식 가?
방정식, 방정식,
까비.
그래, 간다.
방정식, 방정식.
X축과 만난다는 이야기는 여러분 무슨 뜻이야?
헐 대박.
Y값이 얼마란 이야기야?
0.
0.
그렇지.
바로 그냥 제로.
여러분 X값은 여기는 2차 함수의 뭐야? 순서상 X값이지.
Yes.
지우야 이거 되냐 안 되냐? 이게 X값이잖아.
됩니다. 예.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 이게 X값이 몇 개라는 이야기입니까?
두 개
두 개지.
두 개.
맞췄고.
여기는 X값이 두 개라는 이야기잖아.
네.
맞아? 방정식의 X값이 두 개다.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정보 크다. 바로
이해돼?
예?
이거거든.
다시 한번.
무슨.
다시 한번 간다. 잘 들어요. 이런 거를 수학에서 외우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머리로 풀었어.
아, 간다. 다시 간다.
그냥 딱 그래프 그렸을 때 두 개 안 만나는 거 딱 막 보면 되죠.
자, 간다. 함수로 보여줘.
아.
근데 함수로 보여주는 게 더 쉬운데.
이건 좀 약간 고차원적 개념이야.
아. 고차원적 개념.
1번 계속 풀어? 한 번 더.
함수로 보이고요 쌤. 딱 그 꼭지점 좌표.
그건 그냥 쌤 편한 대로 하세요.
그래, 그럼 함수로 보여줄게. 눈에 보여줄게. 눈에 보여준다.
함수로 보여주는 게 편함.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잖아요.
눈으로 그런다. 일단 여기 이 친구는 어떻게 생겼어?
100번 듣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요렇게 생겼지?
네.
요렇게 생기면 뭐 어때 말이야. 집중하고 있냐?
네.
앱.
그럼 또 추적 들어가지 안 들어가지?
들어가죠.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지. 자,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얼마다?
이동수.
마이너스 4요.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마이너스 4를 집어넣어. 16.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k 플러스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맞냐?
네.
맞아?
네.
네.
맞아?
네.
아.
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k다 이렇게 됐잖아.
네.
그럼 이제 여러분 생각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마이너스, 아, 네.
해야죠.
해야죠.
이게 해야지. 자, 여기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 이런 뜻인 거잖아.
이렇게 제거.
그지?
네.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하는 변함이 있냐 없냐?
없어요.
없어요.
여기 k 값에 따라서 여기 있는 점이 움직여 안 움직여?
움직여요. Y 값이니까 그렇죠.
움직이잖아. 지금 보고 있냐?
바로 이거
그러니까 이걸 신나게 움직였어. 여기까지 움직여.
올려 제껴.
그렇지. 이렇게 움직이면 x축하고 몇 점에서 만나?
바로 그냥 0.
하나의 점에서 만나지.
아, 맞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되죠.
안 되자.
아,
안 돼요.
안 되지.
왜요?
야, 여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라 했잖아. 여기는 하나의 점에서 만나잖아.
아, 그렇구나. 아,
너무 시끄러.
정신 차리고 있지?
아마도요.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되려면 여기는 y값이 뭐보다 작아야 돼?
0.
0보다.
그렇지. 아, 그래요? 그러면 네가 0보다 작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양쪽 다 플러스 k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Game
오버.
오버.
over.
끝났지 않아요, 이제?
게임 오봉.
Game over. 됐냐?
아니, 왜 또 오봉이냐고.
떨지마. 1번 개념은 약간 고등학교 개념하고 걸쳐있는 개념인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다. 그런데 니들이 싫어하니까 일단 넘어갈게.
니들.
오케이, 카톡 버리죠.
잠깐만요. 그래서 답이 이거예요?
답이 이거다.
진짜 그냥 확실해 똑똑하네.
오케이, 진짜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간다.
어, 맞다 해버렸다.
젤로. 선생님들이 이 참수가 쉬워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지우야 2번 또 가자.
기분이
나이스.
보고 있냐?
네.
바로 이거
1번. 지우야 이제 공식 외웠어 머리에? 아, 공식은 외웠다고 했지?
네.
2의 2분의.
솔직히 마이너스 2의 2분의 b 하나도 못 외우면 집에 가야죠.
그니까.
네.
네.
저 사실 못 외웠어요, 쌤.
마이너스 2분의?
아이씨.
아, 그거 외웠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냐?
<laughs> 집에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야, 이거 외우면 30초야, 30초.
맞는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
아, 쌤, 저 까먹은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집에 갈게요.
됐냐?
단기기억 멈춰.
이걸 유도하는 건 좀 복잡해. 자, 간다.
학생 자격 박탈로 집에 갈게요.
어? 지우야.
네.
현다이.
네?
꼭지점이지? 현대.
아,
마이너스 2a분의 b다, 이렇게. 그럼
이상하다.
잠깐만요.
꼭지점 x좌표가 얼마란 이야기야?
뭐하는 새끼야.
마이너스 2. 아, 마이너스 2분의 1.
아헤이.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Q는 무엇이야?
빠라밤빰.
어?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봉.
그러면 여기는 이 점을 여기다가 집어넣었을 때 이 등식이 성립한다.
집에 가는
이런 뜻인 거지.
당신이 다.
집어넣는다.
에, 에, 넹.
자, 집어넣어. 그러면 0이죠? 지우야 집중하고 있어. 4분의 1이고.
아, 신발 벗어야겠다. 아,
넣고
그게 느껴지냐?
너무 귀찮아.
있는 거 보고 있냐?
이게 얼마야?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잠깐만요.
계산하면 되지.
그래, 지우야. 저것도 계산 못하니?
이게 뭐다?
적고 있잖아, 이 사람아.
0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Q는 얼마다?
네.
2분의 1이다. 어? 답은 1이야 그러면? 아니구나. 마이너스 2분에서 2분의 1 빼는 거구나.
아.
됐어?
네.
마이너스 2a분의 b다 이거지.
아, 뭐야, 쌤, 저 P랑 Q 맞게 적어놓고서 계산을 틀렸어요.
계산이 중요하다 이 말이지.
에.
넘어갑시다.
뭐였냐?
뭔 소리냐, 진짜.
자, 그 다음에 3번 가자.
아, 힘들어.
하하, 다 틀렸어. 아이, 하나 빼고.
어허, 와, 이런 문제도 잘 풀어야지.
쌤, 그럼 저희 이제 다 여섯 문제예요?
바로 이거
그렇대요.
오.
이제 그럼 1태도 20문제가 된 것처럼.
자, 간다.
안 되겠지.
자, X축의 교점을 AB.
아, 근데 난 20문제도 다 맞을 거기 때문에.
X축이라는 건 어떤 특징을 갖고 있어?
와우. Confidence.
지우야.
평평하다.
아니지.
그럼 안 평평할까?
아, 선생님 몸으로 가려하는데
X축은 어떤 점들로?
Y좌표가 0이에요.
Y좌표가 0이죠.
이거, 이런 거.
설마 몰랐겠어요, 제가?
아, 예.
아, 그렇지.
사실 몰랐어요.
X축과의 교점이 이거다 이 말이잖아.
죄송합니다.
Y값이 얼마나 이야기야?
0.
0이다 이렇게.
0. 역시 5분, 아니, 5분 미쳤나.
어,
이거 계산 이대로 하면 되냐 안 되냐?
안 됩니다.
안 되죠.
마이너스 3분의 싹 다 해. 그럼 얼마다?
0이다.
0이죠?
아, 다리 쥐.
뭐 어떻게 맞췄어?
아.
어허. 홍이나 빨리빨리 풀어.
아, 쌤, 신발끈 먹다가 다리 쥐났어요.
공이나, 공이나,
오노.
아, 씨.
공이나.
X값이 0이 되려면 얼마야? 여기 0이 되려면 X값은
지우야,
바로 그냥 3.
3하고
재밌어?
응.
떨지 말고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되고 있냐?
예.
네.
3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길이가 얼마야? 거리가 4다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쌤, 저 이거 맞게 풀었습니다.
잘했어.
아하,
그렇게 하는 거야.
혼자 안 틀렸어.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가자.
지우야, 목숨이 여러 개니?
뭐?
홍이나 다리 괜찮냐?
아니요.
빨리 빨리 풀어. 자, 4번 가자. 4번 했나?
지우야, 목숨이 여러 개냐니까?
왜?
저 4번이 제가 풀 때 제일 풀기 쉽던데.
그래, 좋아.
맞아요.
끝나고 보자.
자, ABC의 넓이.
쌤, 얘가 항상 자꾸 끝나고 보자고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어허. 어허.
그런 적 없어요.
홍이나.
하지만 그거 현준이한테도 홍이 때도.
방금 그래도 끝나고
집중.
네.
끝나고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집중.
그래서 X 좌표는 저 Y가 0이에요.
저 끝나고 보기 싫은데 쟤가 자꾸 보재요.
그랬다고 0, Y에다 0을 집어 넣으면 답이 나와요.
나 그만 좋아하라니까.
지우야.
얘라잉.
뭐라 했냐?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 밑변 곱하기 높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리고 2분의 1을 해야 됩니다.
하고 2분의 1.
그렇지. 그러면 여기 밑변의 길이는 여기 두 점을 결정하는 거지.
나 2분의 1 안 했는데 어떻게 답 나왔지?
Y값이 얼마란 이야기야?
<laughs>
어허, 집중해. Y값 얼마? 0이다 이런 뜻이잖아.
맞습니다.
그러면 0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되고 있냐?
아, 맞네. 0이네. 아하.
자, 계산이 좋게. 자, 마이너스 날리고
N5.
X제곱 마이너스
아닌데.
5하고 1이잖아.
4x 마이너스
넵.
어,
마이너스 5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5에
그럼 x값은 5하고 마이너스 1이다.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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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렇게도 구할 수 있구나. 나 하나하나 대입해봤는데.
아, 그래요?
됐냐?
2,
넵.
A는 꼭지점이니까 또 누구야? 마이너스 2a분의 b다 이렇게 되는 거야.
6 곱하기. 맞습니다.
바로 2a분의 b.
그러면 x값은 얼마다? 2다 이렇게 되는 거지.
2.
네.
자, 2를 집어넣어. 마이너스 4 플러스 8 플러스 5다. y값은 얼마다? 9다 이렇게 되는 거야.
9다. 확실하네.
잠깐만요.
오케이.
마이너스 4 플러스, 네.
5,
되고 있냐?
아, 플러스 8 더하기 5.
6, 54, 27.
됐어요.
자, 이제 삼각형 넓이는 밑변이 뭐야?
잠깐만요.
5하고 마이너스니까 6이죠?
넵.
높이는 저기 있는 좌표의 x값이야, y값이야?
Y값이요.
그렇지. 그래서 답은 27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와.
됐냐?
네.
널리 펄리 널리 널리
쟤 진짜 왜 저러냐 오늘?
6번 간다.
뭘 봐.
2차함수의 그래프 지나죠. 2차함수는 그림 그리는 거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다. 됐냐? 지우야, 뭐부터 해야 되냐?
그래서 어디 있는 것들.
집에 가는 거야?
일단 그 마이너스 2a분의 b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그림 어떻게 이렇게 그릴지 이렇게 그릴지 결정하는 거지.
아하하하.
네, 할
아, 예.
그림 어떻게 이렇게 결정하지?
아이고
네.
그 다음에 누구 찾아야 돼?
이거
너 찾아야 되지.
네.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얼마야? 4고 8이다. 얼마다?
2다.
2다. 이렇게 2를 집어넣어.
맞습니다.
16 마이너스 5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2,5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누구 그려야 돼?
민서가 시끄러워.
누구 그려야 돼?
바로 조선을 그려 제껴야죠.
아이, 갑자기 조선이 왜 나와?
아,
<laughs>
뭘 그리냐고요?
꼭지점 안돼.
십자가요.
8, 8, 8도.
아니, 쌤 잠깐만요. 전 잠깐만요. 이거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죠, 십자가.
3,
8도.
8.
설마 그 십자가 XY를 뜻하는 거야?
왼쪽일지 오른쪽일지 잘 봐야 돼.
2,5가 갑자기 왜 나왔어요?
꼭지점 좌표를
꼭지점이니까.
꼭지점.
구할 줄 몰라 그냥.
저거 3이잖아요. 3은.
아, 그러네. 대충 해도 돼.
아,
확실히 쌤이 똑똑하시네요.
너희 시험 한 거지.
<laughs>
근데 모든 사람들이 양수라는 게 중요해서 그냥 대충 했어.
쌤 삑사리까지 이제 선생님 본인을 시험하신 거죠.
아. <laughs> 네, 쌤 대충 하시면 안 돼요.
쌤 욕하신 거예요 방금 손가락?
왜?
<laughs> 네, 20.
아유, 간지러가지고.
와, 와, 쌤.
아이고, 이거잖아.
와, 쌤 실망이에요 진짜.
됐냐? 집중.
왜 저러냐 얘.
Y축 그 다음에 그리는 거야. Y축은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여기 2니까 왼쪽이잖아.
왼쪽이요.
왼쪽이죠.
그렇지. 여기다 0 넣으면 얼마냐?
바로 그냥 뭐지?
Get out.
안 나오지?
마이너스 5지.
네.
그럼 원점이 여기 사이에 있어, 위에 있어?
0.
4이요.
그렇지, 사이에 있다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답은 2예요.
여기 사이에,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안 지나죠?
Get out.
저 홍이 저거
뭘 봐.
제3, 4분면이다.
해라 이씨.
됐냐? 주변
제 1, 4, 아, 2, 4분면 안 지나네요.
저 네가 만든다.
여기 지나고 있지?
네.
아니, 누나가 만들었어.
굉장히 중요한 거다.
그럼 2, 4분면 지나요?
2, 3면 안 지나잖아.
안 지나요?
여기 원점 있으니까 여기는 안 지난다.
네. 잠깐만요.
이렇게 되는 거야.
저 마이너스 5가 어떻게 나왔어요?
자, 그다음 어디? 여기다 0을 넣으면 여기 y축은 어떤 점이야?
아.
x값들이 다 0인 점들이잖아. 그러니까 0을 넣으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추워.
됐어?
네.
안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안 돼.
50개 틀렸어.
만렙 다들 펴봐.
만렙이요?
만렙 좀 마무리하자.
저는 208쪽을 풀고 있는데요, 쌤.
네.
아니, 208쪽이 아니네.
질문 있냐? 지우도 만렙 빼고.
210쪽을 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숙제가 216쪽까지예요. 그러니까
지우는 만렙 또 그 뭐냐, 3학년 2학기 갖고 가려면 무거우니까 꽂아놓고 가.
쌤, 저 맞네 질문 있어요.
질문해봐.
나이스 질문.
민석이도 질문 다 해, 빨리.
진짜 해요.
아, 겁나 많아. 이거 언제 고쳐 이거.
아, 그래, 와서 빨리 고쳐.
지금부터 고쳐야겠다. 오케이, 3쪽부터 시작해야겠다.
싹 다 고치고 질문하고 마무리 좀 하자.
저 203페이지 27번이요.
203페이지 27번 가자.
아, 일단 이거 잠깐 두고 203페이지부터 시작하자.
없네.
나 아직 채점이 안 됐는데 답지나?
일단 채점부터 하세요.
답지. Where's 답지? Thank you very 봉수.
왜 봉숙이냐?
하루 이틀이냐?
뭐 한 1년 동안 그 소리 듣긴 했어 진짜.
내가 학원을 다닌 지 1년이 안 되긴 했어.
아, 거의 1년 됐지 않냐? 아,
그러지 말고.
내가 겨울방학 때부터 다녔는데.
거의 다 됐네.
맞아.
그러니까 거의 1년이지 1년이라고 한 적 없네.
어, 그래.
그리고 겨울방학 특강 다녀갖고 너랑 같은 반 아니었는데.
어, 그래.
응. 이해해줘서 고마워.
아, 진짜 왜 저러지 오늘?
우와.
지훈은 다음 시간 와서 좀 더 공부 좀 해야 되겠다. 오케이.
네.
민석이는 다음 시간에 와야 되냐 어쩌냐.
뭐가요?
좀 남았냐 많이?
저 제가 집에서 풀어와 볼게요.
나마스테.
일단 해봐. 자꾸 안 되면 좀 일찍 와서 좀 더 공부해.
예.
내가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좀 와서 밥 먹고 와서 바로 하세요.
이렇게 많나?
<clears throat> 예. 아, 맞다. 저 시간 여유가 없을 수도 있어요. 제가 과학학원이 원래 이 시간이어서 과학학원하고 수학학원 시간을 바꿨거든요.
마이너스 2분의 7.
아 그래? 어, 알았어.
안타깝게 생각.
근데 오늘 좀 일찍 왔대?
네, 맞아요.
어, 최소 그거 와서 틈틈이 계속 해.
아, 근데 오늘은 그거였어요.
지우는 토요일 날 좀 빨리 와야 되겠다.
시간을 제가 잘못 알고 한 6시쯤에, 아, 뭐였지?
하하.
수업을 안 바꾸고 그냥 갔거든요. 그래갖고
사실 저한테
싫어요.
쫓겨났어.
만렙에 이 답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아 그래?
어이구.
어.
와,
진짜 뭐하는 놈이지? 개똑똑한데?
어, 떠들지 말고.
하루 일과가 하루 일과가 레전드야 그냥.
얘 왜 똑똑한 거야?
얘들아, 잡담하지 마. 빨리 조용히 풀어.
네.